오늘 작업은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주차장 아스콘 포장입니다. 주차장을 넓히기 위해 기존 건물을 털어낸 자리입니다. 아스콘 포장하기 전에 골재를 일부 깔아두었습니다. 아스콘은 지반이 견고하지 않으면 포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골재를 단단히 깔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장하기에 앞서 필요한 만큼의 골재를 좀 더 받았습니다. 입자가 굉장히 균일하고 깨끗한 골재가 들어왔는데요. 골재는 신생골재와 재생골재로 나뉘어집니다. 신생골재는 채석장에서 막 파쇄한 돌로 굉장히 단단하고 무겁습니다. 또한 표면이 거칠고 물을 거의 흡수하지 않아 다짐이 잘 되어 기층이나 보조기층재로 훌륭하죠. 반면 재생골재는 폐아스콘이나 폐콘크리트를 부숴서 만든 것인데요. 아무래도 표면에 시멘트나 아스팔트가 남아있어 서로 잘 맞물리지 않고 다져도 빈틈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재생골재에 아스콘을 깔게 되면 아스콘이 골재 속으로 파고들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양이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통행량이 많은 곳엔 재생골재보단 신생골재를 쓰는 것이 유리하고, 통행량이 적은 곳은 재생골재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골재도 아스콘처럼 고르게 포설합니다. 마찬가지로 롤러로 다짐을 해주어야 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아스콘층도 견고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뜨거운 아스콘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골재를 포설한 것처럼 스키드로더로 아스콘을 포설합니다. 올해 여름은 정말 덥습니다. 아스콘의 지열까지 올라오면서 작업하는데 굉장한 부담을 줍니다. 콤비롤러로 다짐합니다.
아스팔트 유화제를 표면에 한 번 더 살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